월요일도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부산은 한낮 기온 30도가 예상되고요. 잠을 설치게 할 열대야도 이어지겠습니다. 이후 수요일부터 전국에 비가 내리며 심한 무더위는 쉬어가겠습니다. 북항로 선박 운항지수는 종일 2단계를 보이며 무난하겠습니다. 배편은 대마도로 4척, 후쿠오카로 3척이 대기 중인데요. 그중 오전 8시 30분에 출발하는 비틀호는 대마도를 거쳐 후쿠오카로 가는 기항선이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동하는 바닷길은 무난하겠습니다. 바람과 파고가 심하지는 않겠는데요. 그래도 전날부터 과식이나 음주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마도는 한낮 기온 30도, 후쿠오카는 31도로 두 곳 모두 맑겠습니다. 부산과 기온은 비슷하지만 바람이 적게 불어서 더 덥게 느껴지겠는데요. 틈틈이 물을 마셔주시고 강한 볕을 가려줄 양산이나 모자를 챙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